테슬라와 일론 머스크는 혁신과 반전의 아이콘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의 경영 전략 중 하나는 언뜻 보기에 공격적인 거부입니다. 이는 기존의 규칙이나 한계를 뒤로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머스크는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과감히 도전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추구해 왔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업체의 관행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기존 자동차 산업의 틀 안에서 벗어나 전기차에 집중하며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통합을 통해 자동차의 개념을 재정의했습니다. 이로 인해 테슬라는 자동차보다 다양한 기술 플랫폼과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자원의 재편성과 비용 절감입니다. 머스크는 대량 생산과 대량 공급 체인을 통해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는 배터리 제조 공장을 직접 운영하여 공급망을 통제하며 생산 비용을 낮추었습니다. 이 전략은 전 세계 에너지 시장에서도 독자적인 위치를 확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테슬라는 고객과의 관계를 혁신했습니다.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중개인을 거쳐 고객과 소통하는 반면 테슬라는 온라인 판매 모델을 도입하여 고객에게 직접 다가갔습니다. 이로 인해 강력한 브랜드 충성도와 투명함을 유지하며 고객의 기대를 초과하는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국 일론 머스크의 거부 전략은 테슬라에게 성공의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틀을 깨고 과감한 해결책을 통해 수많은 문제에 기꺼이 도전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단순히 제품 혁신을 넘어서 자동차 산업 그 자체를 재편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머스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과정을 통해 성장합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를 탐구하며 시장에 대한 자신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끝없는 도전을 이어갑니다. 이 모든 것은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제조업체가 아닌 미래를 선도하는 혁신 기업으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의 거부 전략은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길을 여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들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꿈을 현실로 만들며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미래의 발전은 바로 이러한 파괴적 혁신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현대 산업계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성공적인 기업가 중 한 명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의 경영 철학과 전략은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미래지향적인 발전을 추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일론 머스크는 목표 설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뛰어난 비전 오너로서 항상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데 집중합니다. 스페이스X와 테슬라를 통해 지구와 우주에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목표로 하는 그의 접근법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전은 개인과 공동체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는 혁신과 창의성을 중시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방식을 추구하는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기업들은 지속적으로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술을 도입하여 기존 산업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혁신은 단순히 부를 창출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변화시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세 번째로 일론 머스크의 가치관은 지속 가능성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는 친환경 에너지와 지속 가능한 기술 개발에 대한 큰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인류와 지구의 미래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현대사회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주제이며 우리의 삶의 질과 미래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를 축적하는 동시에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입니다. 이는 학습과 경험을 통해 이루어지며 일론 머스크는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행보는 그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인 불가능은 없다는 신념을 더 확고히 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전략을 통해 우리는 부를 얻는 동시에 삶의 질을 높이고 미래지향적인 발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의 철학은 구독과 좋아요처럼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우리 각각이 사랑하며 따를 수 있는 선진적인 삶의 방식이 될 것입니다.